아빠, 좀비한테 대항하려면 톱이나 망치 같은 무기가 필요하지 않을까요? 우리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이 상황에도 포켓몬빵은 품절이라니.
안녕, 뭐 살 거야?
뭐, 뭐야, 라면이 이, 이거 한국 취향 몰라요? 여기 있는 라면은 비상식량으로 딱 좋아요. 살게요. 여보, 뭐 샀어요? 면 없는 라면, 스프 없는 라면, 건스 없는 라면. 요즘은 저런 음식이 유행하나? 일단 집으로 가요. 아, 무서워. 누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? 당신이 그랬잖아요. 그래요? 뭐야? 땅땅땅땅. 안 해봤으면 아, 땅땅땅땅. 여보세요.
아, 그랬어, 네가. 아까부터 누가 자꾸 문을 두드려.
저희가 빨리 갈게요.
그래, 몸 조심하고.
할머니, 왜 또 전화? 뭐래? 나 너 할머니 아닌데. 음... 아무튼 널 공격했던 스틱맨 있지? 저게 바로 좀비야. 알고 있어. 터널 지나가서 할머니 집 가려고. 터널? 거기 조심해. 거기 좀비 많아. 과연 수립가족은 무사히 집에 갈 수 있을까요? 다음 화에 계속.